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곰목사와 함께하는 짧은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로 11절과 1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부터 사무엘하 말씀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무엘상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어 세우시고 그리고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자의 삶을 산 다윗의 내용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블레셋으로 도망간 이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게 되는 그런 위기가 다윗의 삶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간섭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자기 백성과의 싸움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글락으로 돌아가 보니까 자기 가족이 다 아말렉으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잡혀간 상황이 되는 거죠. 이 다윗은 아말렉으로 쳐들어가서 아내와 모든 것들을 다시 찾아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에 비보가 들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를 쫓았던 사울과 자기의 영원한 친구였던 요나단이 이 블레셋 전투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말씀에서 굉장히 가슴 아파하며 울며 금식하며 애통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를 굉장히 힘들게 했던 이 사울의 죽음입니다. 그러나 왜 이렇게 가슴 아파하며 울며 애통하며 금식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울 왕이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한 다윗의 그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갑니까?
이 주된 내용을 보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한 가지 간과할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이 비보를 전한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말렉 병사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사울이 죽는 것을 도왔다라고 합니다. 다윗도 사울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아니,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출세와 그리고 자기가 좀 더 많은 명예를 얻기 위하여 거짓 통보를 하고 자기 출세를 위해서 다윗에게 나아갔던 이 병사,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출세하는 것이 참된 삶, 성공된 삶이 아닙니다. 진짜 성공된 삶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주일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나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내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 안녕.